너의 눈만 보면 떨려서 나도 몰래 자꾸 숨게 돼. 어색한 팔, 어색한 대사, 나는 주인공이 될 수 없는 걸까? Take one, take two, 엔지만 쌓여. Take four and take five. 언제쯤 자연스러워질까요? Scene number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꽤 오래됐는데 언젠가 한 번쯤 나를 알아봐줄까요? 이대로 엔딩이 날 것만 같아. 마음만 졸이죠. 이름은 알까요? 나는 까매요. 빛나는 널 볼 때 너무 아파요. 잘할 수도 있는데 잘하고 싶은 마음만 없어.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엔지만 쌓이죠.
사랑을 담은 쿠키 주기?
오, 좋다. 로맨틱해. 남혁아, 이거 내가 직접 만든 쿠키.
미안, 밀가루 알러지가 있어서.
안 돼, 안 돼, 안 돼. 다른 거.
마음이 담긴 손편지는?
음, 내 마음.
고마워.
몰랐겠지만 사실 우리 스쳐갔던 씬이 많은 걸. 짧은 인사, 짧았던 대화, 너의 상대역이 될 순 없는 걸까? Take one, take two, 엔지만 쌓여. Take four and take five. 언제쯤 자연스러워질까요? Scene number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꽤 오래됐는데 언젠가 한 번쯤 나를 알아봐줄까요? 이대로 엔딩이 날 것만 같아. 마음만 졸이죠. 이름은 알까요? 나는 까매요. 빛나는 널 볼 때 너무 아파요. 잘할 수도 있는데 잘하고 싶은 마음만 없어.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엔지만 쌓이죠. 나 소심해도 그대의 Spotlight 받고 싶은 걸요. 다음 편에 이 다음 편에 끝이 보이는 걸 어떡해. 언제쯤 자연스러워질까요? Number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꽤 오래됐는데 언젠가 한 번쯤 나를 알아봐줄까요? 이대로 엔딩이 날 것만 같아. 마음만 졸이죠. 이름은 알까요? 나는 까매요. 빛나는 널 볼 때 너무 아파요. 잘할 수도 있는데 잘하고 싶은 마음만 앞서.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엔지만 쌓이죠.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엔지만 쌓이죠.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최고의 시설과 교육에 앞장서는 학교, 학생이 주인공인 학교, 서울방송고등학교입니다. 서울의 유일한 공립방송 전문 특성화고인 서울방송고는 꿈과 행복이 넘치는 최고의 방송인을 양성하고 있습니다. 전문 능력과 인문학적 소양을 갖춘 창의적 융합인재 양성에 힘쓰는 특성화 고등학교, 바로 서울방송고등학교입니다. 서울방송고는 방송영상과, 미디어 콘텐츠과, 방송시스템과, 방송연예공연과 네 개의 학과가 있습니다. 방송영상과, 전문 방송영상 기술인을 양성하는 방송영상과는 최첨단 디지털 장비를 바탕으로 창의적이고 전문적인 수업을 통해 촬영부터 편집, 스튜디오 제작까지 방송영상 제작의 처음부터 끝을 배웁니다. 방송국 피디, 시나리오 작가, 영화감독, 촬영, 음향, 조명, 편집 등의 다양한 분야의 전문가를 양성합니다. 미디어 콘텐츠과. 미디어 콘텐츠과는 광고 및 뮤직비디오, 투디, 쓰리디, 모션을 활용한 그래픽 제작, 캐릭터 디자인과 애니메이션 등 재미있고 다양한 광고 콘텐츠 제작 교육을 통해 다가오는 사 차 산업혁명의 중심이 될 인재 양성 교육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일 인 방송 크리에이터, 에스엔에스를 활용하는 광고 전문가, 콘텐츠 및 그래픽 디자이너 등의 전문 인력을 양성합니다.
방송 시스템과. 방송 시스템과는 무대 음향과 무대 조명을 방송 현장 중심으로 학습하며 조명을 이해하는 데 필요한 방송 촬영과 녹음 및 청취를 통해 음향 시스템을 배웁니다. 그 밖에 무대 디자인과 방송의 기본적인 전기통신 이론을 학습하고 방송 시스템 분야의 기초 지식과 기술을 근간으로 음향 및 조명 설비의 설치, 운영, 시험, 유지보수, 조작이 가능한 다기능 융합기술자를 양성합니다. 방송연예공연과. 창의적이고 예술적 감성을 지닌 이십일 세기 방송예술인을 육성하는 방송연예공연과는 공연을 통한 실습 위주의 수업으로 이십일 세기 한류 문화를 이끌 창의적이고 예술적인 감성을 지닌 방송예술인 및 대중예술인을 양성합니다. 서울방송고는 학과 활동뿐 아니라 다양한 동아리 활동을 통해 학생들의 꿈과 열정을 마음껏 펼치고 있습니다. 에스엔엘 학교기업, 방송반 동아리를 포함하여 댄스부, 난타반, 영화제작반, 영상제작반, 농구반, 힙합반 등 약 삼십 개의 상설 동아리가 운영되어 방과 후에도 학생들이 과와 상관없이 끼와 전문성을 키워나가고 있습니다. 특히 서울방송고등학교는 학생들이 직접 체육대회나 동아리 발표회, 축제 등을 기획하고 진행하면서 서로 협력을 통해 학교 행사의 진정한 주인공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서울방송고등학교에서 보낸 삼 년이라는 시간이 저에게 사회생활을 하는데 가장 큰 도움이 됐던 것 같습니다.
교육과 현장, 현장과 교육이 연계된 서울방송고만의 경쟁력으로 다양한 방송 및 영화 영상물 등을 통해 서울방송고를 만나실 수 있습니다. 뉴이스트 강동호, 김종현, 세븐틴 김민규, 부승관, 디노, 애프터스쿨 가은, 영화배우 강미나 모두 서울방송고 졸업생이라는 사실 아시나요? 이렇게 활발히 연예 활동을 하고 있는 졸업생들뿐 아니라 국민은행, 삼성화재, 서울메트로 등 다양한 우수 기업에 취업하여 또 다른 꿈을 향해 열심히 미래를 준비 중인 졸업생들도 있습니다. 서울방송고는 어떻게 지원할 수 있을까요? 서울시에 재학 중인 중학생뿐 아니라 경기도, 인천 소재의 중학생들도 우리 학교에 지원이 가능합니다. 서울방송고등학교에서 여러분의 꿈과 희망을 펼쳐나가세요. 방송문화 콘텐츠 시대를 선도하는 서울방송고등학교가 늘 여러분과 함께하겠습니다.
레디 액션!